안녕하세요. 저는 모모형제의 큰모모입니다. 아처헤라클레스가 일본에서 쭉 내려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처헤라클레스와 다른 팽이들과 battle 할 거예요. 그러면 해볼까요? Go go! 아처헤라클레스. 이게 가빠이키리랑 아주 비슷해요. 어? 아처헤라클레스가 작아가지고 burst를 잘 내는 것 같아요. 오, 이겼네요. 우와, 아처헤라클레스. 이게 디크하우스 드라이버랑 아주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스핀 피니시를 많이 내고 이 위에가 많이 움직여가지고 잘 burst를 내는 것 같아요. 제트아킬레스의 아처헤라클레스. 지금도 아처헤라클레스가 burst 내네. 디크하우스 드라이버 bloodyLonginus 대 아처헤라클레스. 오씨! 음, 무중무지하겠어. 역시 포르네우스도 이길 것 같아요. 오씨!
포르네우스까지 이기면 진정한 어...
어,
아 역시 포르네우스.
아, 역시 포르네우스가 던져.
바꿔서 해보자. 이번엔 아빠가 아빠가 돌려볼게요.
모모, 모모 아빠가 들려.
세게.
어씨!
우와. 이번에도 이기면 오 대박.
오, 오, 대박.
그럼 마지막.
마지막! 씨!
확실히 큽니다. 크기가 커요.
역시 크기가 커요.
버스트는 둘 다 날 생각이 없나요? 오, 안돼!
안 돼! 응.
띠용.
띠용.
쳤네요.
장네요.
역시 천하무적 포르네우스 헬사라만다.
맞춰요.
가장 신제품 두, 두, 두 개죠? 얼마 전에 나온 헬사라만다. 크기는 비슷할 것 같은데 한번 돌려볼까요? 둘 다 크기가 워낙 커가지고. 하지만 헬사라만다는 좌회전, 그리고
우회전.
좌회전, 그리고 우회전.
네, 우회전. 그러면 통하지.
자, 디펜스 모드로.
예!
오, 역시 크기가 둘 다 비슷하네요.
네, 사람은다가.
헬사라만다가 약간 큰 것 같기도 하고.
네.
과연 가장 최신 팽이들끼리 대결은 누가 이길 것인가? 오, 빨아먹나요? 어떻게 되나요?
역시!
띠용 띠용.
헬사라만다가 졌어요.
지크 엑스칼리버 랜덤 부스터 텐.
크스칼리버.
드라이버는 아토믹 드라이버입니다.
오. 아. 예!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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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아, 사이즈가 확실히 다르네요.
확실히 달라요.
오!
엑스칼리버가.
오, 이기겠는데? 탔어, 탔어. 옆에를 탔습니다. 지크 엑스칼리버 아토믹 드라이버 힘내라.
오!
띠용. 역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참 생긴 것도 멋있게 생겼어요.
예!
띠용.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것이 어떻게.
예!
오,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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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Oh my God.
오.
이게 프레임이 있으면 확실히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돌려서 이게 균형을 잃기 시작하면은 옆에가 갈리면서 땅에 닿으면서 스핀력을 잃어가지고 좀 프레임을 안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자, 이번에는
스프리건.
레퀴엠. 레퀴엠을 또 빼놓을 수 없죠. 레퀴엠이 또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이거는 좌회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좌회전 또는 우회전.
오, 씨!
살살 살살 돌렸습니다. 일부러 빨아들이기 위해서 살살 돌렸어요. 과연 체력을 빨아들일 것인가?
오, 둘 다 도는 거 참 멋있네. 금색으로. 오, 빨아들인다, 빨아들인다. 예이, 예이. 헐. 더 살살 돌려볼까? 다시 해보자.
더 살살.
아주 살살 돌려봐야지. 쓰리, 투, 원, 고.
오, 씨!
엄청 살살 돌렸어요. 자, 과연 작전이 성공할 것인가? 스태미너를 빨아들일 수 있을 것인가?
버스트만 내면 나오죠.
빨아들여라, 빨아들여라. 점점, 점점, 점점 빨아들여라. 오! 작전이! 헐!
아까보다 더 많이 되는데요?
엄청나군요.
위닝 발키리.
최강 WINNINGVALKYRIE. 과연 BURST 낼 수 있을 것인가?
아까.
얘가 락이 강해가지고 아마 BURST 나기가 힘들 거예요.
오, 씨!
역시 락이 워낙 강해서 힘들어요. 이번에는 크래시라그나로크.
대,
BURST 안 나면 이긴다! 하, 역시 다시 마지막 일 대 일 마지막 대결.
오, 씨!
하, 역시 스태미너가 상당한 녀석이네요. 드라이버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트윈네메시스. 오씨.
오, 씨!
오, 오,
오, 이거 뭐야? 오, 이거 위닝 발키리랑.
<laughs> 돌다가 그만 체력을 다 소모했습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복수전입니다.
포르네우스.
포르네우스를 이겨야 진짜 이기는 겁니다.
오, 씨!
오. 아,
역시.
포르네우스가 진짜 스태미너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길 수가 없어요. 차! 대.
대박입니다.
베이, 베이블레이드 다른 팽이들과 같이 battle을 해봤는데 계속 이긴 얘들이 정말 강했어요. 얘가. 여러분, 제가 다음에는 어떤 팽이를 가져올지 궁금하죠? 랜덤 베이, 레, 랜덤 레이어 구 탄이 나왔어요. 지금, 지금 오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은 랜덤 레이더, 랜덤 레이어 구 탄을 뜯어볼 거예요. 그러면 안녕!